시애틀 한인회가 삼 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오십오 주년 송년 행사 아리랑의 밤을 쇼라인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개최하고 주류사회와 한인사회의 소통을 긴밀하게 이어갔습니다. 쇼라인 시 의원 출신 이승영 씨의 사회로 진행된 행사는 국민의례에 이어 유영숙 회장의 환영사 그리고 이수잔 이사장의 환영사가 있었습니다.
Today marks the fifty-fifth annual celebration of Arirang Night. The, T, uh, the term Arirang is often translated as my beloved one. And you are all beloved one and beloved guests tonight. I would like to take a brief moment to recognize all volunteers who worked so hard for the last few weeks to make this event come together.
우리 시애틀 한인회는 정말 팬데믹이 아직도 어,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어려운 상황인데도 우리 유영숙 회장님을 필두로 임원진과 이사진이 힘을 합하여 우리 한인 동포들이 주류 사회에서 확고한 자리를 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퇴 계획, 또 어, 소셜 연금, 또 창업 세미나 등을 하고 또 주정부에 에, 지원금 신청하는 것도 최선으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수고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서은지 총영사의 축사가 있었으며 이번 선거에서 킹카운티 검사장으로 당선된 리사 매니언의 축사, 케이트 스컬리 쇼라인 시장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어, 시애틀 한인회 오십오 주년 어, 창설을 축하드리고 또 아리랑 밤 행사를 축하드립니다. 한인회가 있기까지 어, 지금까지 발전하기 위해서 어, 모든 그 기여를 해주신 모든 분들께 어, 감사를 전합니다. 어, 그리고 이 자리에 와주, 와주신 오늘 first responder들 이분들께도 어, 감사의 말씀드리고 한, 저희 시애틀 어, 한인을 위해서 어, 물심양면으로 어, 안팎으로 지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Good evening.
이어서 지승희 무용단이 이끄는 오레곤 전통문화예술단의 난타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신디류 주 하원 의원과 비디씨 예술단의 K-댄스가 있었으며 잭 컨 쇼라인 커뮤니티 대학장의 축사와 크리스틴 프리젤 린우드 시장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이어서 First Responder 최초 대응 요원으로 쇼라인 켈리팍 경찰, 머킬티오의 철강, 린우드 제임스 닐슨 경찰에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오레곤 전통문화예술단의 삼고무가 있은 후 조 마린 머클티오 시장과 제이슨 문 머클티오 시의원의 축사가 있었으며 조기승 태권도에서 한국인의 건강한 정신에서 나오는 태권도의 멋진 품새를 선보였습니다. 이백오십여 명의 수용인원을 넘긴 참여자들과 꽉 채운 행사장은 주류사회에서 약 백여 명이 참석해 한인사회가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